안녕하세요. 판도라입니다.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에서요. 요번에 이제 많은 분들이 연말정산 교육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셔서 연말정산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. 어, 원래는 일월 이십오일 날 하려고 했는데 그때가 연휴라서 많은 분들이 조금 예, 조금 그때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이월 일일로 저희가 교육을 연기를 했습니다. 뭐 대부분 유튜브로 해서 괜찮습니다 라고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이월 일일로 했고요. 어, 이월 일일 토요일 열 시부터 한 시까지고요. 교육은 연말정산 이론과 연산 연말, 연말정산 실무입니다. 줌이라서요. 온라인, 온라인이기 때문에 어, 어디로 오실 필요 없으세요. 그리고 이 유튜브 아래가 아니라 제가 더보기란에 연결을 해 놓을 거니까 거기서 이제 그 이 글로 저희 카페로 오셔가지고요. 신청 댓글 다시고 입금하시면 됩니다. 교육 금액은 만 오천 원이고요. 어, 입금처는 제가 다시 써드릴게요. 음, 유튜브에 올리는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제가 입금 계좌번호는 오픈하지 않았습니다. 어, 그리고 인원은 선착순 구십칠 명이고요. 입금 기준이고 유튜브는 그냥 추가로 가능합니다. 어, 아무래도 뭐 노는 날이라서 여러분들이 막 어디 놀러 가고 그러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특전은 강의 자료하고요. 저희 카페만의 특징이 유튜브로 그 강의를 똑같은 강의를 실강을 녹화를 해가지고요. 일주일간 시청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. 본인이 보기 시작하는 시점이 아니라 저희가 기간을 정해놔요. 그 기간 동안. 근데 그게 보통 일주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아우 제가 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못 봤어요 라고 하셔서 어, 저도 안타까워요. 근데 저희가 그거를 한 분 한 분 오픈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오픈하는 거라서 저희가 이제 오픈하지 않고 있습니다. 교육비는 이미 교육자료가 딱 나간 이상은 환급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. 어, 시청하지 못하시는 분은, 분들도 어, 교육에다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모든 분께 어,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모든 분들께 똑같이 저희가 교육 자료, 그 다음에 줌 유알엘, 그리고 그 유튜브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나는 교육을 신청했어. 그러면 별도로 유튜브를 신청 안 하셔도 모든 분들한테 보여드린다는 것이죠. 지금 한 팔, 구십 명 정도 신청하셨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신청하실 거라면 빨리 신청해 주시고요. 어, 저희가 음, 제가 이월 일일이면 일월 삼십일일까지도 그냥 자료를 받아요. 아니, 신청을 받아요. 근데 그때 하시면은 제가 미처 못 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미리 신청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 회계 컨설팅은요. 늘 교육에 애쓰고 그리고 새로운 자료라던가 많은 분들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게 저희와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늘 행복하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